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80강 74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승리를 위해 희생하시는 예수님. 지난 시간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위로와 격려를 받기 위하여 오셨을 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정신없이 자고 있었습니다. 온 밤 동안 그들의 믿음이 식지 않도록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는데 정작 제자들은 예수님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고 자고 있었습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라는 말씀을 하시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다시 돌아가 기도를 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42절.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은 자신에게 반대하는 모든 반대에 꿋꿋하게 맞서 싸우셨습니다. 매 발걸음마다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승리를 얻으셨던 정복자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달랐습니다. 어둠의 세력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기도 소리에 제자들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우정 어린 격려의 기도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피곤했고 예수님께서 피땀이 범벅되어 얼룩진 얼굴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그저 놀라기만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다시 세 번째 기도하던 장소로 돌아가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기대했던 격려와 위로 없이 예수님은 다시 땅에 엎드러져 기도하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지금은 제자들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험받고 고통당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의 운명이 결정되려고 하는 두려운 순간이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죄 지은 인간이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책임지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 대신 그 잔을 마시지 않아도 되는 그런 때였습니다. 아직 그 일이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마에서 흐르는 땀을 씻어버리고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죄 가운데 멸망되도록 내버려 주실 수도 있었습니다. 죄를 지은 자는 스스로 그 벌을 받게 하라. 나는 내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노라 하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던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멸시와 고통의 쓴 잔을 마실 것인가? 죄가 없는 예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죄의 저주를 받을 것인가? 예수님의 창백한 입술에서는 다시 기도가 나왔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세 번이나 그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예수님 앞에 펼쳐졌습니다. 율법을 범한 사람들은 그대로 두면 틀림없이 멸망될 것을 예수님께서는 보셨습니다. 그분은 인류의 무력감, 아무런 힘이 없는 것을 보셨습니다. 또 그 인간들을 죄 가운데로 끌어가는 죄의 세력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절박한 운명을 보시고 결심하셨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희생이 요구될지라도 인간을 구원해야 되겠다. 멸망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통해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피의 침례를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 즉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계를 구원하려고 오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사명에서 돌아서지 않으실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기도는 이제 하나님의 주신 사명에 복종하겠다는 말씀으로 마쳐집니다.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나서 일어나시다가 정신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쓰러지신 주님의 머리를 손으로 부드럽게 받쳐드릴 제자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홀로 포도즙 틀을 밟으셨는데 그분과 함께 한 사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과 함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천사들은 예수님의 고뇌하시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천사들은 예수님께서 사단의 군대에 포위된 채 연약한 인간의 몸으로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들로부터 그 사랑과 영광의 광채를 말없이 거두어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에 천사들이 놀라는 그 모습을 인간들이 볼 수 있었다면 그 인간들은 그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희생을 치르셨는지 깨달았을 것입니다. 온 우주의 거민들과 하늘의 천사들은 투쟁의 마지막이 가까워지자 예수님의 세 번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될 것인지 주목했습니다. 피땀을 흘리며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실까? 천사들은 예수님의 고통을 덜어드리고 싶었지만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예수님만이 홀로 지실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게는 피할 길이 없었습니다. 돌아갈 길도 없었습니다. 이 두려운 때에 고통스러운 잔이 예수님의 손에서 떨고 있던 그때 하늘의 천사가 예수님께 내려왔습니다. 그것은 그 잔을 거두기 위하여 온 것이 아닙니다. 그 잔을 마시도록 격려하기 위하여 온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 용기와 힘을 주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천사는 이 희생을 통해 얻게 될 수많은 영혼에 대하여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열려있는 하늘을 가리켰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사단보다 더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사단은 패배할 것이고 이 세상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주어질 것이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사단은 패하고 구원받은 성도가 새로운 세상을 얻게 되는 것을 마침내 보게 될 때 예수님은 만족하게 될 것이라고 격려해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고민은 그치지 않았지만 우울과 낙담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폭풍은 전혀 줄어들지 않았지만 폭풍에 맞서는 예수님은 힘을 얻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침착하고 평온해지셨습니다. 피에 젖은 얼굴에는 평화가 가득했습니다. 잠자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두른 빛 때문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들은 엎드려 기도하는 예수님을 굽어보는 천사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천사가 예수님의 머리를 들어 올리면서 하늘을 가리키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름다운 음악처럼 평온한 말을 하고 있는 천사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변화산에서 보았던 영광이 다시 주님 앞에 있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에 대하여 염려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피곤하여 더 이상 그것을 볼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는 다시 자고 있는 제자들을 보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5절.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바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찾는 폭도들의 발걸음 소리가 다가오고 있음을 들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6절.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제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한 폭도들이 몰려들게 되는데요. 요한복음 18장 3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절부터 5절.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로마 군인들과 제사장들과 유다는 예수님 주위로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누구를 찾느냐고 물었고 그들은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가 찾는 사람이니 다른 사람들은 보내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한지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시험과 시련에서 그들을 보호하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려고 하셨습니다. 배반자인 유다는 자신이 할 일을 잊지 않았습니다. 폭도들이 동산에 들어올 때 유다가 길을 안내했습니다. 대제사장이 유다를 가까이에서 따라갔고 유다는 예수님을 체포할 사람에게 신호를 주기 위하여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8절부터 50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유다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예수님께 나와 인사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에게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고 말씀하실 때 그분의 음성은 슬픔으로 떨렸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이미 그의 마음을 사단에게 내어준 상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배신자의 입맞춤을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폭도들을 제압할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으시죠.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폭풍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예수님의 손을 묶는 것을 보고 분노하며 베드로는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릅니다. 마태복음 26장 51절부터 54절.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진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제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왜 예수님은 자신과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실까?
예수님은 제자들이 믿은 것처럼 스스로 구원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성경의 예언을 성취시키기 위하여 사명을 이루셔야 했습니다. 아무도 마시지 못하는 그 잔을 예수님께서 마셔야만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묶여서 체포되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고 걱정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고 오히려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그들 자신이 살아야 한다고 제안을 했고 제자들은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하는 이 일을 이미 예언하셨죠. 요한복음 16장 32절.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오늘 우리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마지막 낭떠러지에 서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릴 때 사단의 세력이 예수님을 흔들지만 마침내 예수님께서 기도를 통하여 승리하시고 천사가 내려와 예수님을 격려하고 용기를 드리고 마침내 온 죄인을 구원하시는 그 사명을 이루시는 결정을 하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결정 때문에, 그 결심 때문에 우리가 이처럼 말씀을 나누고 기도를 드리며 주님의 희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낮은 곳에 내려갔을 때 하늘아버지께서 함께 하시는 그 임재를 걷어가시는 그 고통이 얼마나 컸을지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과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과 그 모든 것을 통하여 구원을 얻은 백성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떠나갈지라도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함께 계셨음을 믿은 예수님의 그 믿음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하여 간절히 고통 중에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피범벅이 되어 간절하게 주님께, 하나님께 기도했던 예수님의 그날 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고통 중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용기와 힘을 얻으신 예수님, 그리하여 나를 위하여 죽기를 결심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 때문에 오늘 내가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그 희생과 고통과 그 고난을 기억하며 사는 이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